이번 주 교회 소식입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교회 장소 예약과 차량 신청, 각종 증명서 등을 신청하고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간단한 교인 인증 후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 부목자 모임이 화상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온라인으로 개강하였습니다. 집교회별로 하반기 모임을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50명 미만의 현장 예배 인원이 허가됨에 따라 교회 사무실이나 담당 교역자에게 미리 문의해 주시면 예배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정부에서 봉사로 섬겨주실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주보의 연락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선교 사역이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계속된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